이해하는데 41년 걸린 부의 법칙. 우리는 돈으로는 진정한 부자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진짜 귀한 보물은 돈이 아니다. 진짜 보물은 매번 그 아름다움과 완벽함에 감사하는 모든 호의와 은총의 순간들이다. 나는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한다. 풍족함을 위해 돈을 번다. 그런데 풍족함이 채워질수록 부족함을 알게 됐다. 이래야 정신적인 부에 대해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것 같다. 걷는 행복, 아이들과 놀아주는 행복, 아내를 사랑하는 행복, 매사에 감사하는 행복. 아직 깨닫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나눔이다. 기부이다. 아직 그 단계는 아니다. 언젠가는 그것을 위해 뛰고 있을지도 모른다. 진정한 부를 위해 기반이 되어야 할 부분은 물질적인 부, 돈이 있어야 한다. 그 돈은 평균적으로 나의 지출 정도이다. 그 이상 필요 없음을 알아야 한다. 그래야 정신적 부를 위해 뛰어갈 수 있다. 하지만 간혹 이 정신적 부를 깨닫고 진짜 부자가 되어버리는 사람도 있다. 아직 나의 그릇은 그렇다는 것이다. 최근에 나는 어떤 소비를 할 때 이것이 나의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항상 생각해 본다. 최근에 가족과 휴가를 갈 때 글램핑장을 예약을 했는데 19만 원을 지출했다. 꽤나 큰 금액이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아이가 느낄 행복감이 더 크기 때문에 지출한 것이다. 나는 이 지출 금액 대비했을 때 더욱 행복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항상 찾고자 한다. 이해하는데 41년 걸린 내 나이가 41살이라 그런 거다. 부의 법칙의 결론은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런데 돈을 모으려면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에, 또는 무엇을 사야 하냐라는 질문에 나는 차마 자산 배분을 알려주기는 시간적으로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질문을 해본다. 애플을 아느냐고 물어보고 아마존을 아느냐고 물어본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아느냐고 물어보고 구글을 아느냐고 물어본다. 그럼 그걸 다 모아놓은 QQQ를 사라고 한다. 대신 매월 적립식으로 사라고 말한다. 이 네 개의 기업이 역사성으로 사라지더라도 QQQ는 100개의 기업을 항상 업데이트 시키기 때문에 살아남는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반토막이 나더라도 절대 팔지 말라고 말한다.
난 돈을 모을 때, 내가 예전에 돈을 모을 때 저축은 약 80%, 20%는 투자를 했었다. 유한양행 주식 투자를 했었다. 그때 저축을 안 하고 유한양행을 모두 월 적립식으로 샀다면 어땠을까? 그때 내 나이 27세였다. 누군가 강제로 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라고 하면 어땠을까? 하지만 난관은 있다. 큰 하락의 두려움을 겪고 모두 매도를 했을 수도 있다. 그것까지 알아야 하긴 하지만 그래도 더욱 1억을 모으는 시간이 빨라졌을 것이다. 은퇴 외치기. 60만 불을 만들면 매년 1년에 3만 불씩 꺼내 쓸 수가 있다. 23년 12월 4일 생계를 위한 의무적인 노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의무적인 노동에서 23년 12월 4일 날 벗어날 것이다. 오늘의 감사. 아침 출근길에 아내와 함께 복숭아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출근을 할 수 있고 단단한 돈을 벌 수 있음에 감사하다. 아침에 눈을 떠 아이들이 잠을 잘 잘 수 있었음에 감사하다. 아침에 커피를 한 잔 시원하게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하다. 미래에셋 분할 매수 기능이 있어서 감사하다. 파이어 여정에 아내와 함께 할 수 있고 잘 따라주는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다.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산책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 편안히 쉴 수 있는 집이 있음에 감사하다. 저녁을 함께 먹을 수 있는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다. 매일 행복 작성. 산책할 때 어디를 가겠다 하는 목표를 정해놓고 가는 것과 그냥 산책하는 것이랑 피로도가 달랐다. 어제는 호수 산책을 하지 않고 글러브를 찾으러 갈 일이 있어 후배 집으로 걸어갔다. 거리는 약 8km 정도 있다. 약 1시간 30분 넘게 걸렸다. 평소보다 많이 걸었다. 다리는 아팠지만 1시간 이상 걸을 수가 있었다. 인간이란 더 할 수 있는 존재다. 하지만 나의 가장 좋은 루틴은 호수공원으로 1시간 걷기이다. 매일 행복 작성. 둘째랑 놀아주기. 뽀로로 노래를 틀어주고 같이 호응해주기. 그럴 때면 둘째는 뺨이 흠뻑 젖는다. 예전에는 뽀로로를 틀어주고 나는 핸드폰을 하거나 다치지 않는지만 봤다. 둘째와 놀아줄 때는 한 번이라도 더 눈을 마주치고 한 번이라도 더 안아주려고 한다. 육아가 힘들 때는 꼭 한 번 다시 곱씹어 봐야 할 영상이 있다. 바로 라디오스타에 나온 오은영 박사의 영상이다. 또한 내가 6개월만 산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본다면 아이에게 있어 지치고 힘들 시간은 없는 것이다. 요즘에는 내 스스로 내가 무슨 큰 죄를 짓고 참회하는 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싶다.